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오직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멘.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셔서 친히 저희를 찾아오시고 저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진리의 말씀들, 그 말씀들이 우리가 믿어지게 하시고 우리가 이 악하고 험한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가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더 많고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것이 더 많은 연약한 능력임을, 인간임을, 존재임을 우리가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들을, 그 말씀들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 역사하신 그 놀라운 역사들을 풍성히 체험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제 십자가 죽으심을 앞두시고 제자들에게 중요한 진리들을 말씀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수님의 십자가 형벌 대속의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사랑하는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은 이렇게 기도하세요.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제자들을 보존해 주셔서 지켜주셔서 보호해 주셔서 제자들이 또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될 우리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라고 그렇게 기도해요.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실 때 우리가 예수님께서 주신 계명처럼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사랑으로 하나 되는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근데 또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렇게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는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지켜달라고 보호해달라고 기도하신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그리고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될 우리를 지켜달라고 보호해달라고 우리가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는 삶을 살도록 지켜달라고 보호해달라고 기도하시는 것일까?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조금 더 깊이 하나님 말씀하실 때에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근신하라, 깨어라. 근신하라, 깨어라. 언제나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 왜냐하면 너희 대적 마귀가, 악한 사단의 세력들이 끊임없이 돌아다니면서 공격할 자를 찾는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아들이요 딸이라는 놀라운 권세로 이 땅을 살아가는데, 그렇다고 해서 악한 사단이 우리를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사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공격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믿지 않도록 그들 안에 거짓말을 집어넣어서 예수님을 믿지 않도록 공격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인 우리들도 악한 사단은 끊임없이 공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근신하라, 깨어라, 정신 바짝 차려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렇게 악한 사단이 끊임없이 공격하는데 악한 사단이 사람들을 어떻게 공격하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번 말씀해 주셨다시피 악한 사단의 공격 무기는 거짓말이에요. 악한 사단은 거짓의 아비라 거짓을 제 것처럼 한다는 거예요. 거짓말을 통해서, 그 악한 사단의 거짓말을 통해서 최초의 사람 아담과 하와를 죄를 짓도록 만들고 그래서 저주받은 삶으로 가도록 만들었잖아요. 그 악한 사단은 끊임없이 거짓말을 통해서 사람들을 공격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삶에 문제를 만났을 때 그 문제가 계속되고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이라고 거짓말을 통해서 절망하고 포기하도록 만들 뿐만 아니라 악한 사단은 사람들을 공격하는데 거짓말을 통해서 공격하는데 또 어떻게 공격하는가? 그 악한 사단의 공격 중에서 중요한 것이 하나가 무엇이냐면 악한 사단이 어떻게 공격하는지를 알 수 있는 중요한 말씀이 고린도후서 이 장 십 절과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지금 바울 사도는 서로 용서하는 삶을 살 걸 얘기 말씀해요. 누군가 죄를 지었을 때 용서해라 라는 용서하는 삶에 대해서 말씀해요. 그렇게 용서하는 삶에 대해서 말씀하면서 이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용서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는 우리로 사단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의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라. 용서해라, 용서하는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면서 그 뒤에 용서, 이는 우리가 사단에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라. 이 말씀은 뭐냐면 우리가 용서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악한 사단은 서로 용서하지 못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거짓말을 통해서 서로 오해하도록 만들고 미워하도록 만들고 다투도록 만들고 분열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용서하지 못하는 것은 사단의 그 계략에 속는 거예요. 악한 사단이 끊임없이 이 땅을 돌아다니며 삼킬 자를 찾아요. 끊임없이 공격할 자를 찾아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을 공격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공격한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공격하는가? 이 고린도후서의 말씀처럼 우리가 악한 사단이 무엇을 공격하는가? 악한 사단의 공격 중에 하나는 사람들이 서로 오해해서 서로 다투고 미워하고 분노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으로 하나 되라고 말씀하시고 사랑으로 하나 되도록 만들어 주시는데 악한 사단은 끊임없이 서로 미워하도록, 끊임없이 서로 분노하도록, 끊임없이 서로 다투도록, 끊임없이 서로 분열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저들을 지켜주옵소서, 보호해 주옵소서. 악한 사단이 끊임없이 저들을 공격해서 제자들이, 예수님 믿는 우리들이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는 것이 아니라 미워하고 분노하고 다투고 분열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지켜주옵소서, 보호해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제자들을 이제 세상에서 떠나서 하나님 아버지 곁으로 데려와 달라고 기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현대어 성경으로 살펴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아버지께 이들을 세상 밖으로 데려가시기를 구하지 않고 사단의 세력에서 지켜주시기를 구합니다. 악한 사단의 세력, 끊임없이 제자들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공격해서 서로 오해하도록 만들고 그래서 분노하고 미워하도록 만드는 그 악한 사단의 세력, 그 사단의 세력으로부터 지켜주시기를 기도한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악한 사단은 끊임없이 공격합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도 공격해요. 예수님 믿는 사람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야 되는데 서로 오해해서 다투고 미워하고 분노하도록 그렇게 공격한다는 거예요. 악한 사단은 그래서 서로 다투게 미워하게 그렇게 만드는데, 이런 악한 사단의 공격에 대해서 우리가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데, 구약 성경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 그 사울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초대 왕으로 삼아 주셨는데, 근데 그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요. 그렇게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니까, 하나님의 영이 떠나면 단순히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지 않는, 하나님의 영이 없는, 그냥 자기 혼자 세상을 살아가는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떠난 그 자리에는 악한 사단의 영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서 떠나니까 이제 사울이 자신의 생각으로 자신의 능력으로 살아가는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떠나니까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하죠. 악한 사단의 영이 그를 사로잡았다는 거예요. 악한 사단의 영이 그를 사로잡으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성경에 보면은 사울이 이스라엘 왕이었을 때 블레셋이 이스라엘 공격하고, 그랬을 때 블레셋의 거인 장수 골리앗이 있어요. 거의 키가 삼 미터나 되는 엄청난 거인 장수 골리앗이 있고, 그로 인해서 사울뿐만 아니라 모든 병사들이 두려워하고 있을 때 어린 소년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서 그 골리앗을 무찔러요. 이렇게 용맹스러운 다윗을 보고 사울이 그를 자기의 옆에 둡니다. 그렇게 사울이 다윗을 자기 옆에 두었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악한 영이 그에게 함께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사무엘상 십팔 장 십 절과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악령이, 악한 사단의 영이 사울에게 강력하게 역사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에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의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악한 영이 사울에게 강력하게 역사하니까 갑자기 그 사울의 마음속에 블레셋에서 그 블레셋의 공격에서 이스라엘을 구한 용맹스러운 장수, 충성된 장수 다윗, 그 다윗에 대한 미움이, 분노가 생기면서 그 다윗을 죽이려고 창을 던지더라는 거예요. 이런 일은 한 번뿐만이 아닙니다. 사무엘상 십구 장 구 절부터 십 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울이 손에 단창을 가지고 그의 집에 앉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접하였으므로 다윗이 손으로 수금을 탈 때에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 하였으나 그는 사울의 앞을 피하고 사울의 창은 벽에 박힌지라. 다윗이 그 밤에 도피하며. 지금 사무엘상 십구 장에도 또 같은 일이 일어나요. 다윗이 사울 위에서 수금을 타고 있는데 사울에게 악한 영이 강력하게 역사하니까 사울의 마음속에 다윗을 미워하는 미움과 분노가 가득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을 죽여야겠다 라고 창을 던지더라. 그렇습니다. 악한 영이 사람을 공격할 때 사람과의 관계를 깨트리는데 지금 이 말씀처럼 그 마음속에 분노와 미움을 주고 그래서 죽이고 싶을 정도로 이렇게 증오하는 그런 사람으로 만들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악한 영은 사람들을 공격해서 미워하도록, 분노하도록, 다투고 분열되도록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악한 영의 그런 역사를 아시는 우리 예수님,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이 이 땅을 살아가며 갈 때 하나님의 아들이란 아들과 딸이라는 놀라운 권세를 가지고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악한 사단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악한 사단이 끊임없이 우리들을 공격할 걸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예수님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과 십오 절에 이렇게 기도하신 거예요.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능력으로 그들을 지켜주옵소서. 요한복음 십칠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나는 아버지께 아들 이들을 세상 밖으로 데려가시기를 구하지 않고 사단의 세력에서 지켜주시길 구합니다. 우리 하나님이신 예수님 기도하신 분, 악한 사단, 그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이들을 지켜주옵소서. 제자들을 지켜주시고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될 우리를 지켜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더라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 이렇게 악한 세력으로부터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하나님이 지켜주시길 기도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여전히 악하고 악한 사단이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가 되는 그 놀라운 복을 누릴 수 있다. 따라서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악한 사단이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해서 우리 안에 미움을 놓고 분노를 놓고 그래서 사람들 간에 다투고 미워하도록 만들지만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그래서 참된 행복을 누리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삶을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악한 사단이 끊임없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공격해서 서로 오해하도록 미워하도록 분노하도록 다투도록 분열되도록 만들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셔서 능력으로 우리를 지켜달라 기도하셔서 우리가 그런 악한 사단의 공격에도 불구하고 서로 사랑함으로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